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수요일 아침 뉴스투데이 울산입니다. 울산은 오늘 가끔 구름이 많은 가운데 오후 늦게부터 밤 사이에 동풍의 영향으로 빗방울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은 어제보다 육 도가량 낮지만 평년보다는 삼 도가량 높은 십이 도로 예상됩니다. 내일도 가끔 구름이 많겠으며 기온은 아침 최저 이 도, 낮 최고 십 도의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내년 사월 십오일 실시되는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의 지역구 예비 후보자 등록 첫날인 어제 모두 열여덟 명이 접수를 마쳤습니다. 울산시 선관위에 따르면 중구에 다섯 명의 예비 후보가 등록해 가장 많았고 남구 갑에는 한 명이 등록했습니다. 예비 후보자 등록을 마치면 선거사무소 설치와 선거운동용 명함 배부, 어깨띠 착용, 본인이 전화로 직접 통화하는 방식의 지지호소, 후원회 설립과 모금 등이 가능합니다. 내년 사 일오 총선 여섯 개 선거구에 출마 준비하는 후보들을 살펴보는 연속 기획입니다. 화면에 큐알코드가 떠 있는데요. 휴대전화를 큐알코드에 갖다 대면 곧바로 울산엠비씨 유튜브 채널로 연결돼 약력과 공약 등을 자세히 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두 번째로 남구 갑입니다. 최지호 기자입니다.
남구 갑선거구는 지금까지 보수정당이 금배지를 독차지해온 선거구입니다. 하지만 지난 이십 대 총선에서 당시 새누리당 소속 이채익 후보가 더불어민주당 심규명 후보에게 불과 이천여 표 앞서며 힘겹게 재선에 성공했습니다. 꾸준히 표밭을 다져온 민주당은 사상 첫 남구갑 승리를 목표로 이 지역 터줏대감격인 심규명 남구갑 지역위원장에 송병기 부시장이 도전장을 내미는 모양새입니다. 송 부시장은 청와대 하명수사 의혹이 불거지기 전까지만 해도 중앙당 인재영입 카드로 급부상했지만 지금은 출마 자체가 안개 속인 상황입니다. 자유한국당은 삼 파전입니다. 중앙당의 현역 삼분의 일 이상 교체 방침에도 이채익 의원이 삼선 도전 의지를 직간접적으로 시사하고 있고 김두겸 전 남구청장과 최건 변호사가 일찌감치 출마를 선언해 치열한 당내 경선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야권은 경쟁력 있는 인물이 없다는 판단에 따라 후보를 내지 않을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남갑 출마를 준비 중인 후보자들의 약력과 정치 입문 계기, 공약, 정치 철학 등은 화면에 떠있는 큐알코드를 인식하면 울산엠비씨 유튜브 채널로 연결돼 보다 자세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남구갑은 이번에도 민주당과 한국당의 일 대일 맞대결 구도가 예상되는 가운데 여당인 민주당이 과반 이상의 지지를 얻어낼 수 있느냐가 쟁점이 될 전망입니다. 엠비씨 뉴스 최지호입니다.
김기현 전 울산시장의 측근 비리 의혹을 청와대에 제보한 것으로 지목된 송병기 경제부시장의 향후 거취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내년 총선에 출마할 수 있을까 하는 것인데요. 더불어민주당은 송 부시장이 제보했던 김기현 전 시장의 측근 비리 의혹부터 다시 확인해보자며 특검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유희정 기자의 보도입니다.
송병기 부시장은 내년 총선에서 더불어민주당 소속으로 남구 갑에 출마할 것으로 알려져 왔습니다. 공무원인 송 부시장이 내년 총선에 출마하려면 선거일 석 달 전인 내년 일월 십육일 전까지 부시장직에서 물러나야 합니다. 어제부터 예비후보 등록이 시작되는 등 총선 레이스가 본격화됐지만 송 부시장은 아직까지 공식적인 출마 선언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당초 지난달 말쯤 퇴임해 더불어민주당의 경선에 참가할 것으로 예상됐지만 김기현 전 울산시장의 측근비리 의혹을 청와대에 제보한 사실이 알려지면서 이른바 하명수사 의혹의 중심에 서게 됐습니다. 검찰은 송병기 부시장이 송철호 시장을 돕기 위해 청와대에 제보를 했거나 울산시의 내부 자료를 유출하는 데 관여한 게 아닌지 의심하며 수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경찰 관계자들에 대한 소환 조사는 물론 압수수색을 통해 드러난 사안들에 대해서도 울산시의 공무원들을 상대로 본격적인 확인 작업에 들어갔습니다. 이런 가운데 더불어민주당은 김기현 전 시장의 측근비리 의혹에 대한 검찰의 수사 과정과 결과를 검증해야 한다며 특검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민주당 관계자는 김기현 전 시장의 주변 인물들에 대한 의혹들의 진상이 제대로 규명되지 않은 부분도 많고 검찰의 불기소 처분이 적절했는지도 의심스럽다며 특검을 추진하기로 사실상 의견을 모았다고 밝혔습니다. 또 검경 갈등의 시작점이었던 고래고기 환부 사건도 특검을 통해 확인해보자는 입장입니다. 엠비씨 뉴스 유희정입니다.
공직선거법 위반 등의 혐의로 일 심에서 징역 십 개월과 벌금 천만 원을 선고받고 법정 구속된 김진규 남구청장이 신청한 보석이 기각됐습니다. 김진규 남구청장은 불구속 상태에서 구청장 직무를 수행하게 해달라며 보석을 신청했지만 항소심 재판부는 보석의 사유가 없다며 기각했습니다. 한편 오늘은 김진규 남구청장에 대한 항소심 세 번째 공판이 열릴 예정입니다. 자유한국당 박대동 전 국회의원은 어제 시의회 프레스센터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내년 총선에 북구 출마를 선언했습니다. 박대동 전 의원은 송정역 활성화와 울산 외곽순환도로 등 도시 인프라 확충을 통해 사람이 모이는 살기 좋은 북구를 만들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글로벌 자동차 시장의 모빌리티 혁명을 진단해보는 연속기획. 오늘은 중국의 자율주행차 개발 실태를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몇 년 동안 전기차를 생산해 큰 재미를 봤던 중국 자동차 업계가 최근 자율주행 기술 개발로 정책 기조를 바꾸고 있습니다. 이상욱 기자의 보도입니다.
상해에서 승용차로 한 시간 반 남짓 떨어진 중국 소주. 동양의 베니스로 불리며 관광지로 유명한 이곳이 최근 중국의 실리콘밸리로 개발되고 있습니다. 자율주행과 에이아이, 인공지능을 중심으로 오백여 개 스타트업이 몰려있는 고철 신성 개발구입니다. 그 중심에 지성지행이란 회사가 있습니다. 이 업체는 세계 각지의 완성차 업체들이 개발 중인 자율주행 기술의 안전성과 완성도를 검증해 주는 일을 합니다.
车辆场景模拟，包括天气感知模拟的。那么实际上是把在外场的测试给转移到室内，那么实现更好的测试精度。
시속 백 킬로미터의 속도로 비와 눈, 안개 등 악천후 상황에서도 안전하게 목적지에 도달하는 자율주행 훈련을 수없이 반복합니다. 자율주행 차량이 도로를 주행할 때 백만 가지 상황을 가정해 백 퍼센트 안전성을 확보할 때까지 딥러닝을 계속합니다. 이 과정을 거치면 실제 운전자가 앉아서 상황에 따라 인위적인 조작이 가능한 하나의 플랫폼을 만납니다.
那么在这里呢，可以是人为的互动驾驶，也可以对无人驾驶的算法做验证。那么这个关注的更多的是人机交互。
북경과 상하이 자동차 등 중국 내 이십여 개 완성차 업체가 이 업체와의 제휴를 통해 자율주행 삼 단계를 완성했고 사, 오 단계 개발을 앞두고 있습니다.
因为中国政府呢，对于人工智能这个产业发展非常重视，这代表了就是未来整个经济啊、科技发展的方向吧，这个趋势。所以无人驾驶是我们是在人工智能产业下面，具体在这个交通领域里面的一种应用。
전기차 판매로 큰 재미를 봤던 중국은 이제 자율주행 혁명을 위한 준비를 서두르고 있습니다. 상하이 와이탄에서 엠비씨 뉴스 이상욱입니다.
울산 미래차 산업 발전 전략 발표가 어제 시청 시민홀에서 백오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열렸습니다. 발표회에서 울산시는 이천삼십 년까지 미래차 글로벌 선도 도시로 도약하기 위해 육천오백억 원을 투입해 미래차 연구소 설립과 혁신 클러스터 조성, 전기차와 수소차 개발, 기술 개발에 나선다고 밝혔습니다. 또 자율주행차 핵심 부품 개발 등 십 대 프로젝트를 추진하고 오십 개 이상 기술 기업을 육성하기로 했습니다.
중구는 공항 고도 제한 완화 추진위원회를 구성하고 위촉식을 가졌습니다. 고도 제한 완화 추진위는 전 울산공항 관제소장과 안전도시국장 등 전문가 스물다섯 명으로 구성됐으며 이들은 앞으로 삼 년간 고도 제한 완화 관련 연구를 지원하고 정보를 제공합니다. 중구는 울산공항의 고도 제한으로 지역 주민들이 재산권 피해를 받았다며 공항 주변 장애물을 조사하고 항로를 분석해 합리적인 완화 방안을 모색할 계획입니다. 지난 십삼 일 정부가 엘지 유플러스의 씨제이 헬로, 헬로 인수를 조건부 인가하는 등 통신사들의 케이블 방송 인수합병이 본격화되면서 통신 삼 사의 독과점 논란이 불거지고 있는데요. 앞으로 소위 수익성 떨어지는 콘텐츠는 시장에서 사라질 것이라는 우려 속에 지역방송의 공적 생태계를 조성해야 한다는 목소리에 힘이 실리고 있습니다. 이용주 기자입니다.
지상파, 특히 지역방송은 급변하는 미디어 환경 속에서 전례 없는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실제로 지역 엠비씨 방송 광고 매출은 오 년 새 삼십오 퍼센트나 감소하는 등 지역 방송은 수년째 심각한 매출 부진을 겪고 있습니다. 지역 방송을 돕겠다며 만든 정부 발전 기금이 있지만 사십억 원 남짓한 예산을 마흔세 개 지역 방송사들이 쪼개 쓰고 있는 실정입니다.
아시다시피 광고 수익의 급감으로 인해서 어, 지상파 사업 시장 내에서의 교차 보조는 이미 한계에 봉착을 했고.
반면 국내 유료 방송 플랫폼 시장은 통신 삼 사를 중심으로 빠르게 재편되고 있습니다. 지난 십삼 일 정부가 엘지 유플러스의 씨제이 헬로 인수를 조건부 승인한 가운데 현재 정부 심사를 받고 있는 에스케이 브로드밴드와 티브로드 간 기업 결합이 성사되면 통신 삼 사가 유료방송 시장 점유율의 사분의 삼 이상을 차지하게 됩니다. 여기에 이들 통신사들이 수도권 위주의 대형 콘텐츠에만 의존한다면 앞으로 지역 콘텐츠의 미래는 더 이상 없을 것이라는 전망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이 기회에 통신들이 최소한의 역할, 최소한의 의무조차도 부과하지 않는다면 앞으로 이 지역성이 갖고 있던 최소한의 것들도 사라지게 될 거다.
이에 따라 지역 방송을 위한 공적 생태계를 조성해야 한다는 여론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지방 분권이 시대적 과제로 떠오른 요즘 뉴스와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각 지역의 현안을 다루는 지역 방송의 역할이 어느 때보다 중요해졌기 때문입니다.
그 지역 언론이 살지 못한다면 지역 민주주의마저도 또 지역민들이 의 권력 감시 기능마저도 없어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지역방송협의회와 희망연대, 언론노조는 지역 엠비씨와 민방, 케이블 방송 콘텐츠 제작 활성화를 위해 통신 삼 사와 정부의 지역방송을 위한 기금 조성을 제안하기로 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용주입니다.
미세먼지 저감 도시숲 조성사업 준공식이 어제 남구 황성동에서 열렸습니다. 이 도시숲 조성을 위해 울산시는 미포 국가산업단지 내 시유지 천삼백칠십이 제곱미터를 제공하고 케이투 코리아는 숲 조성 사업비 오천만 원을 후원했습니다. 이 사업은 울산시가 추진하는 시민과 함께하는 천만 그루 나무 심기 사업의 하나입니다. 내년 구월부터 주요 항만에 정박하는 선박은 항만 미세먼지 저감을 위해 황 함유량을 낮춘 연료유를 사용해야 합니다. 해양수산부는 항만 대기질법이 내년 일월 일일부터 시행에 들어가 울산항 등 전국 대형 항만과 주요 항로를 항만 대기질 관리구역으로 정하고 내년 구월 일일부터는 황 함유량 영 점 일 퍼센트의 저유 황유를 사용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와 함께 미세먼지 저감을 위한 저속 운항 선박에는 항만 사용료 감면 등 지원책을 확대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울산 지역 분양 경기 전망치가 부산에 이어 전국에서 두 번째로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고배당 정책을 지켜온 예스오일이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배당액이 많지 않을 전망입니다. 경제브리핑 김문희 기자입니다.
울산 지역 분양경기 실사지수 전망치가 두 달 연속 기준치를 웃돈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주택산업연구원에 따르면 울산 지역의 십이월 분양경기 실사지수 전망치는 백십사 점 이로 지역경제 회복이 분양시장에 긍정적 영향을 미칠 것이란 인식이 유지되며 이 개월째 기준치를 웃도는 전망치를 보였습니다. 한편 십이월 전국 분양경기 실사지수 전망치는 팔십구 점 오였으며 울산은 부산에 이어 전국에서 두 번째로 전망치가 높았습니다. 에스오일이 올해도 고배당 정책을 지키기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에스오일은 지난해 실적 부진으로 배당 성향이 삼십 퍼센트로 급감했는데 올해는 삼 분기까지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이 지난해보다 각각 오십팔 퍼센트와 구십칠 퍼센트 떨어져 지난해의 주당 칠백오십 원 수준의 배당도 힘들 것으로 관측됩니다. 여기에 역대 최대치로 치솟은 차입금 상환에 당분간 집중할 것으로 보여 과거 오십 퍼센트대의 고배당 기조는 당분간 없을 것이라는 전망이 지배적입니다. 현대중공업지주는 사우디아라비아 국영석유회사인 아람코로부터 현대오일뱅크 주식 매각대금 일조 삼천칠백사십구억 원을 수령했다고 공시했습니다. 지분 매각 완료에 따라 아람코는 현대오일뱅크 지분 십칠 퍼센트를 취득해 이 대 주주가 됐습니다. 현대중공업지주는 아람코로부터 받은 매각대금을 재무구조 개선을 위한 차입금 상환과 스마트십, 스마트 물류 등 신사업 투자에 사용할 계획입니다. 엠비씨 뉴스 김문희입니다.
비엔케이 경남은행 김갑수 영업본부장은 어제 울산 엠비씨를 방문해 불우이웃 돕기에 써달라며 성금 오백만 원을 전달했습니다. 비엔케이 경남은행은 매년 연말마다 각 언론사를 방문해 성금을 기탁하고 있으며 우리 주변의 불우한 이웃들에게 따뜻한 희망과 용기를 전달하고 싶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계속해서 희망 이천이십 나눔 캠페인에 참여해주신 분입니다. 울산항만공사 천구백만 원, 국제 피플투피플 울산 챕터 삼백오십만 원, 울산생활과학고등학교 이백팔십일만 칠천오백이십 원, 울산 나눔회 백만 원, 남구 상가 번영회 백만 원, 현대중공업 회계세무부문 칠십삼만 구천사백육십 원, 제울 경주 향우회 내 송죽예술단 육십오만 원, 한국관세사회 울산지부장 이재석 오십만 원, 달천고등학교 사십이만 원, 종갓집 등산회 회원 일동 삼십만 원을 기탁하셨습니다. 성금은 한 통화 삼천 원의 에이아르에스 전화로도 참여할 수 있습니다. 현재 울산의 사랑의 온도탑 온도는 십오 점 사 도입니다. 지리산 산청 곶감이 초매식을 열고 본격적인 출하를 시작했습니다. 올해는 원료감 작황이 좋아서 곶감 생산량이 지난해보다 증가할 전망입니다. 경남에서 신동식 기자입니다.
경남 산청군 시천면 산청곶감 유통센터. 올해 들어 처음으로 경매가 시작되는 걸 알리는 초매식과 함께 본격적인 곶감 판매가 시작됐습니다. 올해는 가을에 장마와 태풍이 있었지만 곶감을 만드는 원료감의 피해가 없어 지난해보다 생산량이 최소 십 퍼센트 이상 늘어날 전망입니다.
비배 관리도 잘하고 어떤 품질 관리 그리고 유통, 위생 이런 전반에 대해서 일 년에 한 두 달 정도 교육을 하기 때문에 아마 그런 효과도 있지 않을까.
지리산 아랫마을 시천면과 삼장면 일대 덕산 분지에서 생산되는 산청곶감은 고종 황제에게 진상품으로 보내면서 고종시로 불립니다. 산청곶감은 지난 이천육 년 곶감 품목 가운데는 최초로 산림청의 지리적 표시제에 등록됐습니다. 지리산의 차가운 공기가 계곡을 따라 내려오면서 큰 일교차로 곶감이 얼었다 녹았다를 반복하며 좋은 곶감을 만들어냅니다. 산청곶감은 쫀득하고 찰진 식감과 하얀 백분 발생이 적어 투명한 주황색을 띱니다. 도넛 형태의 일정한 모양으로 만들어 저장이나 유통, 판매가 용이해 선물용으로 인기가 많습니다. 산청군은 농가의 소득 향상을 위해 곶감을 건조하는 덕장에 제습기를 설치하고 원료감 저장 시설을 늘리는 등 시설 현대화 사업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노동력도 줄일 수 있고 또 곶감 가공 시 위생적으로 그 곶감이 생산돼서 뭐 최고의 뭐 품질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산청군에서는 매년 천삼백여 농가가 이천칠백 톤의 곶감을 생산해 삼백오십억 원의 소득을 올립니다. 겨울이 깊어지는 다음 달 이 일부터 오 일까지 산청곶감 유통센터에서는 제십삼 회 지리산 산청곶감 축제가 열립니다. 엠비씨 뉴스 신동식입니다.
인구 감소와 고령화로 인해 일손이 부족한 어촌에서는 외국인 계절 근로자 제도를 적극 활용하고 있는데요. 다문화 가족의 친지를 초청해 한시적으로 일할 수 있게 하는 건데 가족도 보고 일도 할 수 있기 때문에 만족도가 매우 높다고 합니다. 포항에서 박상환 기자입니다.
쉴 새 없이 꽁치를 손질하고 포장하는 손길이 분주합니다. 과메기철을 맞아 외국인 계절 근로자들은 없어선 안 될 일꾼들입니다. 베트남에서 포항으로 일하러 온 응웬 탄짱 씨는 한시적이지만 친언니를 만나고 일도 할 수 있어 만족감이 높습니다.
Ở bên Việt Nam nhớ chị, nhớ chị gái ở bên đây, giờ không có dịp gì, có cơ hội này ở Incheon, có dịp có cơ hội để qua thăm chị gái, rất là vui và rất là hạnh phúc.
포항으로 시집온 박수희 씨는 동생과 함께 일하고 지내며 고향을 그리워하는 마음을 달래봅니다.
한국에 오는 지 십육 년 됐어요. 고향에 너무 보고 싶어요. 식구도 생각 많이 나요. 그런데 저 여동생에 여기 오는데 공장에까지 일하니까 너무 좋아요.
외국인 계절 근로자 제도는 올해 삼 년째인데 베트남과 중국, 캄보디아 삼 개국 백사십팔 명이 초청돼 마흔여섯 개 과메기 업체에서 삼 개월간 근무하게 됩니다. 외국인 계절 근로자들은 일손이 부족한 어촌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근로자들이 불편이 없도록 숙식을 제공하고 통역자를 저 고용을 해서 어 상시적으로 고용 어떤 상담을 하고 있고 그 저 출입국 사무소와 합동으로 정기점검을 통해서 어떤 고충을 상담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들이 일하는 기간이 삼 개월로 제한돼 너무 짧다는 반응이고 포항시 등 일선 지자체도 체류기간 연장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국회에도 계절 근로자의 체류기간을 오 개월로 늘려달라는 법안이 상정돼 있는데 불법 체류 가능성 때문에 처리되지 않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박상환입니다.
어제 오후 다섯 시쯤 울산시 중구 복산동의 한 단독주택 일 층에서 불이 나 집안에 있던 육십 대 남성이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불은 방과 거실 등 주택 내부를 태우고 십오 분 만에 꺼졌지만 소방대원들이 집 내부 잔부를 정리하다 이 집에 사는 육십오 살 A씨가 불에 타 숨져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경찰은 자세한 화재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울산지법은 대출 부적격자들에게 쪼개기 불법 대출을 해준 혐의로 기소된 울산의 한 새마을금고 임원 쉰네 살 A씨에게 징역 삼 년 육 개월을 선고했습니다. 또 불법 대출을 알선하고 금품을 받은 혐의로 기소된 건축업자이자 대출 브로커인 마흔 살 B씨에 대해서는 징역 삼 년을 선고했습니다. 이들은 대출 부적격자를 대신해 대출이 가능한 명의자 여러 명을 내세워 쪼개기 대출을 해주는 수법으로 일곱 차례에 걸쳐 육십삼억 원을 불법 대출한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울산지방법원 제십일 형사부는 주거 침입 강간 혐의로 기소된 스물일곱 살 A씨에게 징역 이 년 육 개월을 선고했습니다. A씨는 지난 오월 부산의 한 상가에서 화장실을 이용하려는 여성을 성폭행하려다 미수에 그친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재판부는 A씨의 죄질이 좋지 않지만 경계성 지적장애 등이 있는 점을 고려했다고 밝혔습니다. 끝으로 날씨입니다. 윤예담 기상캐스터입니다.
평년보다 포근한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현재 울산의 기온 팔 도를 나타내고 있고요. 한낮 기온은 십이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이후 늦은 오후부터는 차차 흐려져 늦은 오후부터 밤 사이에는 울산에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부터는 다시 이맘때 기온으로 돌아갑니다. 내일 아침 울산의 최저기온 이 도로 출발하겠는데요. 여기에 바람까지 강해 체감온도는 더 낮겠습니다. 건강관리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현재 경북과 경남 대체로 맑은 가운데 경북은 오늘 비 소식이 들어있고요. 경남은 구름만 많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기온 살펴보면 현재 부산이 구 도, 양산이 팔 도를 나타내고 있고요. 한낮 기온은 포항이 십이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최고 사 미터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오늘 오후부터 내일 오전까지 울산 해안가에는 너울성 파도가 방파제를 넘는 곳이 있겠습니다. 끝으로 주간 날씨 보겠습니다. 주 후반으로 갈수록 추위는 강해지겠는데요. 토요일 아침 기온 영하권으로 출발하면서 매우 춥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